금전운 있고 인복 있고 재물복도 있는 거겠죠. 그분들은 문서운도 괜찮고 금전운도 좋아요. 다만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구설, 송사 요것만 조심하신다면 괜찮은 달월이죠. 안녕하세요.
네. 오늘 저희가 우리 뱀띠분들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네.
뱀띠분들 중에서 좀 금전을 타고난 월생분들은 몇 월생이 있고 반대로 좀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되는 월생분들은 몇 월생이 있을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네.
일단 우리 전체적인 우리 뱀띠분들의 좀 개별적인 성향, 성격 특징 먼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뱀띠를 너무 이묵이라고 많이들을 많이 하세요. 어떻게 보면 좀 자존심 상하지? 근데 우리가 뱀을 치료하자면 독사도 있고 이쁜 꽃뱀도 있고 또 구렁이도 있고 하잖아요. 우리 예전에 동화에 보면 구렁이가 나오면 엄청 좋다고 해요. 업구렁이라고 하죠. 그만큼 종류가 다양하고 성향도 다양하셔서 품파가 있는 분은 확실하게 있고 정말 잘 사시는 분들은 또 잘 살아요. 그리고 어떤 역경이 왔을 때 타인들 도움 그런 게 많은 분도 있고 정말 비굴하게 굴면서도 도움을 못 받는 분들이 있어요. 뱀띠인 분들이 다 정말 극과 극인 인생을 많이 사시죠.
그러면 선생님, 유난히 좀 힘든 삶을 살아가는 분들은 좀 어떤 인생을 살아가시는 분들이 좀 많다는 걸까요?
금전풍파일 거예요. 이 금전이라는 거는 내가 노력한 만큼 온다 이런 말도 있는데 희한하게 뱀띠인 분들은 내가 노력을 하고 열심히 진짜 산다고 해도 본인이 그 양을 못 채워요. 정말 안타깝죠.
그럼 선생님, 이분들은 좀 인간의 덕이 좀 없으신 분들도 많이 계신가요?
그렇죠. 거의 대부분이 보면 저희가 상담을 많이 하잖아요. 진짜 인덕이라는 게 거의 없으세요. 근데 또 중요한 건 처복도 없고 남편복도 없고 자식복도 없는 분들이 한 60% 이상 나와요.
그럼 선생님, 이분들은 항상 내가 잘해주고도 좋은 소리를 좀 못 듣는다든지 그런 억울한 일들을 좀 많이 당하신 분들이 좀 많았다 볼 수 있는 걸까요?
네. 그죠. 뒤에 항상 구설이 따라온 거, 12구설이 따라오신 분들. 그런 분들이 대부분 제가 경험상 뱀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우리 뱀띠분들만이 가지고 있는 장점도 많을 것 같은데요.
네.
어떤 것들이 좀 있을까요?
저희가 EQ, IQ라고 하죠. 근데 EQ들이 높으세요. IQ보다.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신다면 자기가 개발하고 색다르게 도전하고 좀 이색적인 아이템을 많이 갖고 있는 분들, 남들이 보면 3차원이라고 할 정도로 어떤 특이한 생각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좀 아이디어가 굉장히 좀 좋으신 분들이다.
그렇죠.
아, 그런 걸 살리시는 뭐 직업을 가져도 되게 잘하시는 분들이 좀 많겠네요.
그렇죠. 무슨 개발, 특허 이런 분들.
음,
그리고 요즘에 뭐 벤처 있잖아요.
음,
뭐 무슨 요즘에는 나라에서 어떤 아이템을 가서 자기가 공부해서 특허를 많이 내주시잖아요. 옛날보다는 좀 덜 까다롭고 그런 쪽으로 많이 승부수를 던지셔도 좋죠.
음. 그러면은 선생님, 우리 뱀띠 분들 중에서 이 월별로 봤을 때, 태어난 월로 봤을 때 좀 복을 타고난 월생은 몇 월생이 있는 걸까요?
네. 5월생 그리고 7월생들이 그나마 좋아요. 운이. 뭐를 도전해도 그래도 좀 어려운 벽에는 부딪히지만 그래도 그 벽이 얇다. 그런 운들을 가지고 계세요.
어, 어. 그럼 그분들은 좀 다른 좀 복들은 좀 어떤 게 좀 있는 걸까요?
금전운 있고 인복 있고 재물복도 있는 거겠죠?
어,
금전하고 재물복은 조금 틀려요.
음,
재물복이라는 거는 모든 재산을 뜻하는 거예요. 건물, 땅 뭐 이런 것도 있지만 금전이라는 거는 말 그대로 돈.
음,
우리가 뭐를 사고 쓸 수 있는 금전복만 좋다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거든요.
음,
근데 그 분들은 문서운도 괜찮고 금전운도 좋아요.
음,
다만 이때 조심해야 되는 게 구설, 송사 요것만 조심하신다면 괜찮은 달월이죠.
아, 그것만 조심한다면, 괜찮네요.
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이분들 중에서 반대로 좀 힘든 삶을 살아가야 되는 월생분도 있다.
1월생들.
아,
1월생들은 보통 우리가 12띠잖아요. 근데 12띠 중에 특히 이 뱀띠분 1월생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건강검진도 하셔야 되고 두루두루 여러 가지 체크하시고 돌다도 두들겨 보듯이 걸어가셔야 돼요. 왜냐? 이럴 때는 새로운 시작이기도 해요. 양력이든 음력이든 이럴 때는 새로운 시작을 뜻하잖아요. 1년 중에. 근데 출발을 잘못하면 그 1년 공사를, 1년 농사를 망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월달 분들은 운이 따라줘야 돼. 근데 대부분 1월생들은 자기가 시작하는 걸 마음은 처음에는 먹는데 끝까지 못 가. 그래서 1월생들이 좀 힘들다. 1년 12달을 정말 살아오는 거듯이 걸어가는 1월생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음, 아, 1월생분들은, 아. 그러면 선생님, 1월생분들 같은 경우는 좀 잘 살아가기 위해서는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살아가는 게 좀 중요할 것 같으세요?
꼼꼼해야 된다.
음,
체크를 잘해야 된다. 정말 1월생들은 그거를 확실하게 하셔야 돼요. 내가 1년 계획을 세운다고 하더라도 꼭 희한하게 사라는 게 들어와서 1년 12달 그거를 가지 못해요.
음, 음,
중간 체크도 꼼꼼하게 하셔야 되고 남을 믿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메모하는 습관을 두셔야 될 거예요.
음.
까먹어. 자기가 힘들면 자꾸만 계획 세웠던 거를 없고 막 그러기 때문에 체크하시고 메모하시고 그런 게 되게 좋아요.
음. 아, 그런 것들이 중요할 것이다.
네.
좋습니다. 그리고 남은 하반기 또 포함해서 우리 뱀띠분들 또 위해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는 을사년이에요. 뱀의 해죠. 근데 본인들하고 맞는 뱀의 해기도 아닌 분들이 있고 아닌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 을사년의 뱀띠인 분들 어떤 거든 꼼꼼하게 체크하세요. 그러다 보면 본인들이 송사시비도 비껴갈 수 있고, 을사년에 좀 송사시비 들어오신 분들이 있을 거예요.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이 하반기에 그래도 잘 넘어가시려면 체크, 그리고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가신다면 좋습니다. 을사년 하반기 잘 마무리하시고요. 건강 조심하시고 좋은 일 있기 바랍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좋은 말씀 또 감사합니다.
네.